허드슨강 상공을 날던 여객기의 새떼가 날아들었습니다. 순식간에 양쪽 엔진이 모두 멈춰버렸죠. 이륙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라 고도도 낮았고 바로 아래는 도심 한복판이었습니다. 자칫하면 건물에 그대로 충돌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죠. 기장은 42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습니다. 급하게 엔진 재시동을 시도했지만 소용없었죠. 객실 전체가 암흑천지가 되면서 승객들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장은 재빨리 보조 전원을 켜서 객실을 안정시킨 뒤 곧바로 관제탑에 연락했습니다. 양쪽 엔진이 모두 멈췄다는 말을 들은 관제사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책임자가 황급히 라과디아 공항에 연락을 취했죠. 하지만 부기장이 계산해보니 남은 동력으로는 공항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비행기는 고도 500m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기장이 허드슨강에 비상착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결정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물 위에 착륙하는 건 거의 대부분 기체가 박살나고 승객들도 살아남기 힘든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었죠. 기수나 날개가 먼저 물에 닿으면 그 충격으로 동체가 완전히 찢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완벽한 착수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죠. 객실에서는 승무원들이 승객들에게 충격에 대비하라고 소리쳤습니다. 어떤 승객들은 휴대폰을 꺼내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고 어떤 이들은 아이를 꼭 껴안았습니다. 비행기가 점점 강표면에 가까워졌습니다. 기장은 천천히 조종간을 당겨 기수를 들어 올렸고 승무원들이 계속해서 고개를 숙이라고 외쳤죠. 순간 숨막히는 긴장감이 기내를 뒤덮었습니다. 쾅하는 소리와 함께 비행기가 물에 닿았습니다. 새떼가 엔진에 부딪힌 지 208초 만의 일이었죠. 엄청난 충격으로 기체가 심하게 흔들렸지만 기장은 침착하게 균형을 잡으며 비행기를 통제했습니다. 비행기는 물 위를 미끄러지듯 흘러가다 마침내 멈춰섰습니다. 하지만 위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강물이 객실 안으로 빠르게 밀려들기 시작했거든요. 기장이 즉시 탈출 명령을 내리고 앞문을 열어 구명보트를 작동시켰습니다. 차가운 강물이 무섭게 차올랐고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0분 안에 비행기가 완전히 가라앉을 상황이었죠. 승무원들의 노력 덕분에 승객들이 차분하게 탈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패닉 상태에 빠져서 명령을 무시하고 강물에 뛰어들었죠. 한겨울이라 얼음장 같은 물에 빠진 사람들의 체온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때 구조대가 신속히 출동했습니다. 도착했을 때 대부분의 승객들은 구명보트 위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구조선이 모습을 드러내자 생존자들에게 희망이 보였습니다. 그 사이 강물은 이미 객실 대부분을 집어삼킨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기장은 여전히 비행기 안에 남아 혹시 남은 승객이 없는지 끝까지 확인했습니다. 모든 승객이 안전하게 탈출한 걸 확인한 후에야 그는 비행기를 빠져나왔죠. 구조된 뒤에도 기장은 불안한 얼굴로 승객들의 안전을 물었지만 현장은 혼란스러워 경찰조차 정확한 숫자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의료실로 옮겨진 후에야 조업 책임자가 반가운 소식을 전했죠. 155명 전원이 무사히 살아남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영웅 아닌가요?